어, 조심해야 되는데?
그렇게 애들하고 같이 다니면은 엄마, 애 엄마 아빠가 고생이지 뭐. 여기가 요르단 간판 박물관이에요. 입구예요. 삼 층에 있어요. 건물 삼 층. 뭐라고요?
옛날 쿠웨이트 항공.
아, 쿠웨이트 에어라인.
어, 음, 들어가.
옛날 거?
여기 보면 변호사, 변호사 이름.
어, 어. 변호사 간판이야?
어, 이거 변호사라는 뜻이야.
음.
변호사 뭐뭐뭐 이름이야.
이렇게 읽는 게 아니고 요건 또 이렇게 읽어?
오른쪽에서 왼쪽.
어.
아랍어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는 거야.
아유, 여기 의사 간판?
여기는 의사야. 치과, 치과,
음.
치과 간판.
여기가, 여기가 그거? 저 온 데가 암만 여기 뮤지엄이야.
어, 여기는 뭐 슈퍼마켓.
어. 아주 펩시마켓이 옛날에.
한 여기 진짜 옛날.
위에까지 이렇게 해놨구나.
어? 여기는 금 뭐지?
금은빵?
금 가게. 여기 옛날 옛날 택시.
응.
택시 아저씨 이렇게 생겼어.
응.
압달리, 압달리로 압달리로 가는 택시야. 그 형 숙소 압달리 여기 압달리로 가는 요즘 셰리피시 아까 그 네 명에서 타는 택시 있잖아.
응, 응, 응. 응, 응.
이거야. 근데 옛날
아.
어, 이런 곳이야. 약국.
봐봐.
응?
이거는 학교야.
어떤 거?
천구백육십육 년.
응.
이거, 이거.
다 아랍어로 써 있는 거야?
어, 여기, 여기 숫자 있잖아.
아, 어.
천구백육십육 년.
난 칠십, 천구백칠십칠 년으로 보여.
여자 고등학교.
음,
요르단 여자 고등학교. 이름, 학교 이름이 요르단 학교.
음. 요르단 대학교 마냥 요르단 여자고등학교? 하긴 무슬림 그쪽이라서 여고 막 이렇게 따로 있나 보네.
응. 아니, 근데 요즘은 따로 있는 거 아니야.
요르단도,
따로 있고, 남자, 여자가 다니는 학교도 있어.
요르단도 여대 따로 있어? 여대 있어?
여대? 몰라.
여자 대학교? 한국처럼 이화 여자 대학교 뭐 이런 것처럼.
아, 있어.
음. 와. 오늘 비가 좀 내리거든요? 근데 와, 여기 입장료 무료인데 여기서 이렇게 바라보는 경치도 또 좋네요. 와. 그래도 누가 안 버리고 이거 다 그래도 모아놨다 이렇게.
여기 금시장이야.
응.
다 금,
그? 그냥 나 국민학교 때 이렇게 어디 이렇게 다니면 볼 수 있는 그런 풍경 같아. 지금 기도하는 시간이야? 그럼 저거 녹음해 놓은 거 틀어주는 거야? 아니면은 그때그때 시간마다 그 사람이 나와서 그 마이크에 대고 말하는 거야?
아니, 정해진 시간이 있어.
그러니까 정해진 시간에 녹음된 거를 틀어주는 거 아니?
녹음된, 아, 녹음된 거야. <laughs> 맨날 할 수 없지. 근데 구, 뭐지? 기도 소리만 녹음이지, 사원 들어가면 이맘이랑 같이 기도하는 거야.
응. 어. 어. 비 오면 막히고 빵빵거리는 건 우리나라랑 비슷한 것 같아.
근데 한국에서는 이렇게 빵빵거리진 않잖아.
어. 아니, 한국도 빵빵거릴 땐 빵빵거려.
<laughs>
맛있겠다.
기념품 같은 거 사고 싶으면 이 거리에서 사면 돼.
어. 응.
여기 이런 거 기념품,
응. 와, 예쁘다. 이 냄새는 무슨 냄새야?
우드,
오드 냄새야?
나무 로마 안 되는.
어, 이 냄새 한국 사람들이 좋아할 걸 아마. 아, 여긴가 보다. 여기지?
어.
야, 비 와서 그런지 사람 <laughs> 아무도 없다. 전에는 이렇게 보면은 사람들 항상 애들이고 뭐.
안 될 걸 아마.
어?
미끄러워서 안 될 걸.
아, 지금 입장시키진 않는가 보다.
미끄러워 계단이. 어.
그럼 그러니까 사람이 하나도 없는가 보다.
여기 이제 올라가면 저기 시타델이야.
어. 어, 저기 성벽 그런 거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시타델 올라가면 로마 극장 볼 수 있어.
잠, 잠깐만. 저거 성벽이지, 이거.
어.
성벽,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성벽이지.
아. 시타델.
여기 들어가는 거야? 여기 나가는 거. 어, 사람도 있는데?
근데 안에는 없지.
아유, 들어간 거 아니야?
여기는 있는데 안에는 못 들어가지. 계단
아, 아, 저 안에 들어가는 거? 요르단에 있는 여기 원형극장이 그래도 원형이 그래도 제일 많이 보존된 그 거기라고 하던데? 전에 어떤 외국인이 올린 영상 보니까 옛날에는 여기 뭐라지? 천구백사십 년대인가? 그때만 해도 여기에 건물들이 하나도 없, 다 산이었더라고.
없었어.
그냥 산이었는데, 그리고 여기도 많이 막 허물어져 있었는데 이게 복원 지금 한 거고, 그, 그 사이에 다 여기도 개발된 거예요.
어.
근데 확실히 영상으로만 보는 거랑 이렇게 와서 건물들을 직접 보는 거랑 차이가 있네요. 저기 두면 뭔가 위에가 좀 신기한 것 같아요. 저렇게 돼 있네요. 옛날 로마 시대 때에도 콘크리트 썼다고 하는데 저기에서 콘크리트로 해서 이어붙인 건지 뭔지 아무튼 그렇습니다. 하늘이 너무너무 맑아요. 자, 이제 요르단 패스로 티켓 거기서 이게 티켓을 사서 들어가야 돼요. 요르단 패스 따고 그냥 들어가면 안 되고 요르단 패스 보여주고 티켓 창구에서 티켓을 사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지금 안에 여기 들어왔거든요. 오. 일단 영 점 오 배율로 보면은 오. 오늘 비가 막 많이 온 것도 아니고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없-, 없는데 오히려 많이 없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여기 축제도 하고 다 해.
예. 지금도?
행사도 하고 아랍 가수 와서 여기서 이제 음.
어. 공연도 해?
난 진짜 어떻게 만들었어? 어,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어 옛날에. 여러분, 영상으로만 보는 거는 진짜 그냥 영상으로만 보는 거예요. 실제로 이렇게 와서 보니까 어우, 좋네요. 그리고 의외로 와, 경사가 좌석 앉는 여기 저기 경사가 의외로 되게 급하네요. 아, 어, 아까 울려. 에코 그거 마냥. 옛날 로마 시대 사람들 치렁치렁한 옷 입고 그리고 이렇게 경사 급한데 어떻게 올라가는지 몰라. 근데 저는 여기 되게 칸 이거 의자 되게 이게 높을 줄 알았는데, 와, 근데 진짜 사람들이 그냥 앉아도 딱 높이가 딱 맞는 높이야.
음.
어. 막 진짜 어정쩡하게 낮거나 어정쩡하게 높거나 그런 위치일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옛날 거라서 그럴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딱 사람이 앉으면 자연스럽게 앉을 수 있는. 보면은 여기 위에도 배수구가 이렇게 빗물 하는 데가 있는 것 같아요. 그 아까 전에 여기 계단도 올라오니까 중간쯤에 구멍이 이렇게 뚫려서 배수구 구멍도 다, 다 돼, 돼 있는 것 같아요. 와, 경사가 이렇게 급해요. 그런 거 아닐까? 잘 사는 사람들은 여기 밑에 앞자리에서 <laughs> 보고, 못 사는 사람들은 여기 경사 급한 뒤에 가서 보고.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제가 여기 이쪽으로 해갖고 가운데 쪽으로 해서 돌아왔거든요. 어, 잠깐만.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돌아갔고, 여기 가운데 지금 사람들 여기 저 사진 찍잖아요. 그래갖고 이렇게 해서 올라왔는데, 여기로 바로 해서 올라가면 약간 경사가 급해갖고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돌아갔고 옆으로 해갖고 옆에 길로 해서 이렇게 해서 올라가면 물론 경사는 비슷한데 여기가 조금 더 심적으로 편하대요. 이쪽으로 올라오라는 이유가 여기가 돌 상태가 비교적 최근에 그래도 복원하면서 해서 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계단 돌이 움푹움푹 파여지지 않고 평평해요. 각져 있고 저, 저쪽하고 다르게. 그래서 여기로, 물론 각도는 똑같은데 여기로 올라오는 게 돌이 아무래도 딱 직각으로 이렇게 꺾여 있고 하니까 이렇게 울퉁불퉁한 저쪽 길보다는 훨씬 조금 그나마 안전하게 다닐 수 있어서 이쪽 길을 추천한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렇게 해서 보면은 저기 보이세요? 저기가 시타델입니다. 약간 확대를 한번 해볼게요. 시타델. 지금은 제가 여기 원형극장에서 시타델을 보지만은 내일이나 다음에는 이제 시타델 쪽에서 여기 원형극장을 보겠죠? 와, 근데 하늘 너무 맑다. 그리고 구름이 진짜 너무 깨끗하다.
진짜 이런 하늘하고 구름이, 와, 나 진짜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 요렇게 보시면, 와, 지금 하늘하고 구름이, 하늘이 너무 맑다. 좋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까지는 영상 많이 보셨죠? 근데 여기 <laughs> 여기는 영상 제가 한국인 영상들 봤을 때 여기 뒤에는 <laughs> 찍은 거 몇 번 못 본 것 같아. 여기 뒤에가 지금 여기 이렇게 해갖고 여기 올라오면은 여기까지 올라간 사람들은 많아요. 근데 여기 찍은 사람은 별로 없더라고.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뭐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뭐가 이렇게 돼 있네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옛날에는 여기 뒤에 쪽을 뭐로 썼을까요? 그리고 저기도 실제로 썼던 건물인지는 모르겠는데 저기도 약간 뒤에 작게나마 원형극장 비슷하게 저기도 뭔가 돼 있는 것 같아. 아, 근데 비가 왔었어서 그런가 하늘이 너무 맑고 이 햇빛에 비친 모습이 너무너무 예뻐요. 특히 이 건물이 요르단에 저기 아이보리색 건물 많잖아. 근데 이렇게 햇빛 지금 저, 저 햇빛 받아갖고 이렇게 해서 빛이 반사되면서 이렇게 되는 모습이 너무 예쁜 것 같아. 저, 특, 저기 빛 저렇게 비쳐 있잖아. 그거 이따 노을 나중에 지면 이렇게 붉게 이렇게 물들면 더 예쁜, 예쁠 것 같아. 여기 기둥 문이 이렇게. 전 이런 거 이렇게 신기해서 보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저기 움푹움푹 파인 데 있잖아요. 저기 움푹움푹 파인데 저런 데는 과연 뭐가 있었을까 생각을 해보면 저런 데는 조각상이 좀 근사한 게 저렇게 하나씩 움푹 파인 데마다 하나씩 들어가 있지 않았을까. 그 이제 세월이 오래되니까 누가 이렇게 훔쳐가거나 어, 부서졌거나 해서 지금은 없지 않을까. 빈자리만 이렇게 덩그러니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봐요.
저는 원형극장 옆에 있는 박물관에 왔어요.
여기는
응,
옛날 뭐지? 군인
응,
옷 이렇게 입었어.
응,
그리고 베두인이라는 민족이 있어.
응,
그 거기 뭐지? 사막에서 서 있는 군인 모습이야.
응,
여기는 마안이라는 도시 이제 여자 옷이야.
응, 응.
그 페트라 쪽.
아, 페트라 쪽?
음.
그럼 이것도 베두인 옷이야?
아니 거기 도시 옷이야.
도시의 옷이야? 옛날, 옛날?
어, 어. 전통 옷이야.
응.
그리고 여기는 람사, 람사라는 도시 옷이야.
어.
여자 옷. 여기는 옛날에 러시아에서 왔던 시셴 그 민족이 있어.
응. 아, 요르단의 러시아 민족도.
옛날에 많이 왔어.
아, 그래?
음, 남자 옷.
음.
여기는 체첸 그 여자.
음.